개혁신당 얘기를 좀 해보려고 했습니다.
네.
사람도 엄청 많이 모였더군요.
네.
아주 그 주황색의 물결.
네.
그런데 <laughs> 일요일날 이게 탁 터져버리면서 기사 확 묻혔어요.
네.
다 거기에 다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러면은 뇌피셜입니다만 그 개혁신당의 파급력 이걸 좀 막기 위한 <laughs> 그런 장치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도 볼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사실은 거기에 강력하게 지금 이제 그 의구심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뭐냐면 사실은 이제 창당대회 하면서 개혁신당이 이제 그 국민적 관심을 다시 좀 끌었고 또 후속 보도가 그때 착 나왔잖아요.
네.
그러면서 사실은 이제 그 해당 정당의 관점에서 보자면 지지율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계기예요.
예. 네.
이 창당대회라고 하는 것이. 그런데 곧바로 이제 이 한동훈 비대위원장 사태 관련한 논란이 이슈가 딱 불거지면서 그것들이 이제 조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이제 그 개혁신당 관련한 보도는 좀 주춤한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네.
자, 그런 관점에서도 저는 이게 상당히 약속 대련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구심을 더욱더 갖는 겁니다.
그렇군요.
예, 그래서 어찌됐건 개혁신당이 뜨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사실은 그 민주당보다도 아마 개혁신당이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더 신경 쓰일 거예요.
네. 네, 네, 네.
대통령실도 그렇고.
실제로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네. 네.
이 봉합이 안 되고 계속 갈등으로 가게 되면은 옮겨갈 텐데 개혁신당 쪽으로 많이 옮겨갈 것이다라는 얘기를 국민의힘 현직 의원들도 많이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상황이 어떠냐 하면 특히 이제 수도권 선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여기 이제 어찌됐건 여기서 국민의힘이 의석을 좀 많이 만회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개혁신당은 아시다시피 지금 보수를 표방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예.
예. 그러면서 나와서 보수표를 이렇게 분열을 시켜버리면 수도권에서 도대체 뭐 당선자를 내도 당선시키기 어려워요. 심지어 강남 지역도 사실은 불안정해져 버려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강남 지역에 예를 들어 개혁신당의 후보를 이제 냈다. 이게 개혁신당의 지지율이 계속 올라갔고 예를 들어 뭐 한 15% 내지 20%까지 갔다.
네.
그 후보가 한 15%, 20%를 가져간다. 그러면 강남 지역도 대부분 민주당 쪽으로 넘어간다라고 봐야 됩니다.
예.
삼자구도에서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그 반사적 이익을 보면서 민주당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이 높아져요.
네네.
자, 그렇게 되면 거의 전멸이 돼버리는 거죠. 지난번에는 그나마 8석을 이제 건졌어요. 강남 중심으로 해서.
예.
근데 강남조차도 그렇게 몇 석을 내줘버리게 되면 이 상황은 상당히 좀 이제 어두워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렇죠.
아주 가능성은 없지 않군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개혁신당이 어찌됐건 뜨는 거는 최대한 막아야 되고, 그 반면에 한동훈 그 비대위는 한동훈 비대위 중심의 국민의힘은 가능한 한 띄워야 되는 거죠.
만약에 약속 대련이면은 막아야 되겠다.
그런 이제 단순한 논법에서 보더라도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약속 대련을 충분히 벌일 만한 상황이다 하는 겁니다.
네. 여러 가지 정황 증거가 된다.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창당대회에서. 제3지대의 빅텐트 골든타임은 지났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네. 지금 뭐 이제 이낙연 전 대표도 그렇고 원칙과 상식 쪽도 그렇고 민주당 쪽에서 나오신 분들이 창당 준비위원회를 발족을 시켰어요.
네. 네.
창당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이준석 대표는 무슨 얘기냐면 그냥 우리 당으로 들어오시면 되지 굳이 그렇게 어렵게 창당하시려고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음.
이걸 반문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정말로 그래갖고 지금 시간이 별로 없는데 창당 가능하겠습니까?
아.
그 얘기도 동시에 하는 거예요.
음. 예.
예. 그러니까 빨리 우리 쪽으로 와서 그냥 합류하시는 게 더 좋지 않겠냐는 얘기를 그렇게 좀 돌려서 얘기를 했다.
예. 그러니까 다 내 밑으로 들어와라.
내 밑으로 들어와라. 뭐 그거는 이제 좀 또 다른 얘기죠.
네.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새로운 세력들이 들어오면 개혁신당도 당 모습이 좀 바뀔 거라고 봐야 돼요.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뭐 이준석 대표 중심의 이제 그 대표하고 최고위원이 있는 그런 이제 그 상황이지만 합치게 되면 집단 지도 체제 쪽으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낙연 전 대표 최근에 그런 발표했잖아요.
예.
우리는 집단 지도 체제 지향한다. 당헌 당규도 그런 방향으로 개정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서로 협상하는 과정에서 그거는 절충이 되겠죠.
네.
저는 그 집단 지도 체제가 최종적으로 채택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고 봐요. 네.
그러면 다 모일 가능성을 크게 보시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그렇게 보면 이제 이준석 대표가 하는 얘기도 틀린 얘기는 아닌 겁니다.
음.
사실은 지금 창당을 지금 막 한다고는 하는데 이게 당원이 이제 모여야 되는 거고, 뭐 이제 이낙연 전 대표 측에는 한 3만 명 모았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그 정도 되는지도 좀 불확실하고, 예, 그리고 또 이제 원칙과 상식도 현역 의원들은 지금 그래도 제일 많아요, 그죠?
예. 음.
3명이 있긴 한데, 그런데 뭐 사람만 모여 있다고 또 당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차일피일 이게 시간이 굉장히 늘어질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럼 창당해야죠. 창당하고 나서 이제 그 세 당이 모여서 다시 또 협상을 해야 되죠. 그뿐만입니까? 뭐 금태섭 의원이 한 당도 있고 양향자 의원.
양정위원장.
이렇게 오자가 모여서 협상하다 보면 또 한참 시간이 또 늘어지지 않겠어요?
네.
자, 그러다 보면 총선에 결국은 이 제3지대 신당 제대로 연대도 못한 형태로 그냥 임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그 부분에 대한 이제 그 문제 제기를 한 것이다. 이렇게.
이준석 대표하고 이낙연 전 대표, 이분들 연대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이낙연 전 대표 입장에서는 절대적으로 이준석 대표가 주도하는 개혁신당이 필요합니다.
필요하다.
예.
네.
자, 그런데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는 그렇게 절실하진 않다. 요게 이제 차이가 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낙연 전 대표가 원칙과 상식 그 이제 3명 탈당한 분들이라도 그 당에 합류를 했다면 의원 3명을 가진 그러니까 나름 세력을 가진 그런 정당으로 인정을 받으면서 뭐 이준석 전 대표 개혁신당하고 협상도 주도를 할 수 있을 거고 자기 주도로 끌고 갈 수도 있는 그런 그 상황이 되었을 텐데 따로라는 말이에요.
네. 미래네 말이죠. 음. 음. 예. 음. 네네네.
이낙연 전 대표 쪽은 지금 현역도 한 명 없고 그리고 의외로 호남에서 반응이 그렇게 긍정적이지가 않다는 거예요.
예. 음.
예, 그래서 워낙은 이제 그럼 호남에서라도 세력이 확 분위기가 조성이 되면서 뭐 이낙연을 밀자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돼서 그게 세력으로 실제로 나타나고 막 예?
음. 음.
온라인 당원 가입했더니 뭐 개혁신당 못지않게 뭐 호남에서 한 5만 명이 막 들어오고 이런 상황으로 가면 그게 또 이제 굉장히 큰 힘이 될 수 있는데 그런 상황도 아니라는 거죠.
음. 예. 네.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낙연 전 대표 입장에서는 초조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데, 자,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는 어떠냐 그러면 이낙연 전 대표가 호남세를 확실하게 얻고 있다면 그러면 뭐 오히려 저자세로 찾아가서라도 지금 힘을 합쳐야 되는 상황인데 생각보다는 호남에서 반응이 좀 시큰둥하다는 거예요.
음. 그래야 되겠죠. 예, 그래야 되겠죠. 어. 음.
자, 그런데다가 지금 호남 세력을 얻고 있지 않다면 그럼 이낙연 전 대표가 개인적인 그런 매력이 또 있느냐, 내지는 개인적인 대중적 지지가 있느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음. 예. 음.
예. 자, 그러다 보니까 이준석 전 대표 입장에서는 좀 망설이게 되는 거죠.
음.
합쳤을 때 과연 시너지 효과가 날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합쳤을 때 이 개혁신당에 지금 합류한 사람들 중에 일부가 아유 저렇게 구태의연한 정치인하고 정치하겠단 말이야?
네. 음.
오히려 떨어져 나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아하.
예. 그렇게 되면 이건 가장 안 좋은 그림인 거예요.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자꾸만 이낙연 전 대표한테 호남에 출마하라고 찔러보는 게 그거 그 계양을
예. 호남이 아닌 개항을 해서 이재명 대표하고 맞붙는 하다못해 그런 그림이라도 만들어서 이제 우리 같은 후배 정치인들한테 좀 솔선수범을 하세요.
그런 거라도 만들어라.
자기 희생하는 모습이라도 보여야 뭔가 좀 세력이 붙지 않겠습니까?
음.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네.
이낙연계에선 되게 불쾌하대요.
뭐 그럴 수 있겠죠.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낙연 전 대표의 선택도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전반부하고 그다음 후반부에 가장 많이 나왔던 얘기, 한동훈과 이준석 이 두 이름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어제 월요일날 중요한 날 재판 받으러 갔습니다.
이게 사법 리스크는 이제 계속 가중이 될 것이고 이렇게 되면 오히려 한동훈, 이준석 이 두 사람이 어떻게 대선에서 붙게 되는 걸까요?
그럴 가능성이 지금 현재로서 높지 않나 싶어요.
음,
그러니까 뭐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사퇴하는 상황만 이제 벌어지지 않는다면, 네, 뭐 봉합을 하든 그래서 뭐 약간 정치쇼였다 하더라도 어찌됐건 봉합을 해서 계속 비대위원장직을 유지를 하건 아니면 독립만세를 해서 확실하게 이제 차별화하면서 비대위원장이 이제 되건 일단은 이제 그 비대위원장을 유지하건 일단 그렇게 연속이 되면 차기 대권 구도는 이준석 대 이제 한동훈 구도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고요.
않는다면, 예, 한동훈, 예,
그러니까 세대가 이제 확 내려가는 거죠.
음,
이제 세대 교체 이제 바람이 이제 부는 겁니다.
네,
대선에서도. 이제 그렇게 되면 이재명 대표는 굳이 사법 리스크가 아니더라도 이제 뒤로 좀 이제 밀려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죠.
예, 음,
그러면 민주당도 이제 새로운 젊은
예,
뭐 인재를 좀 발굴해서 대선 후보로 내세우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으로 갈 수도 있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3년 후에 대선 후보들의 지금 성장 상황을 지금 보고 계신 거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네.
다음 주 우리가 집중해서 좀 봐야 될 정치 크리처 뭐가 있을까요?
다음 주요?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 간의 뭐 갈등, 이게 어떤 국면으로 마무리가 될지, 요게 이제 일단은 최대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마무리가 될지. 예, 알겠습니다. 영하 14도까지 내려갔습니다. 이번 추위는 금요일까지 당분 계속된다고 하는데요. 각별하게 건강 조심하시고 특히 안전사고에 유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정치크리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